초보 기사가 일을 하다가 이제 그만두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기사들 바뀐 기사들 그때마다 공통점이 자기 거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자기 거를 하면서 그렇게 남의 걸 신경을 써. 나는 솔직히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. 뭐 남한테 물어본 적도 없고, 뭐 몇 개 나오냐, 뭐 뭐가 뭐냐. 아니 그거 물어본다고 나한테 뭐 돈이 나와, 무슨 뭐가 돼. 아무것도 나한테 이득될 게 없거든. 근데 그런 사람들의 또 특징이 뭐냐면은 그렇게 물어보고 존나 배 아파하고 막 시기 질투를 해. 그러니까 오래 못하는 거야. 그런 거 신경 쓰다 보니까. 아니 오래 한 사람들 선배들 이렇게 보잖아요. 그러면은 자기 거만 합니다. 진짜 오래 한 사람들은 절대 흔들림 없이 그냥 자기 것만 꾸준히 해. 아니 한 달 평균 내보면 거의 똑같거든. 비슷해. 뭐 그리고 내가 힘들면은 제가 힘들고 제가 힘들면 내가 힘들고 똑같아요. 뭐 구역이 뭐 쉬운 구역이 어딨어. 아 여기서 힘들다고 뭐 그만두고 저기 가가지고 뭐 응? 하면은 뭐 거기 구역은 뭐 쉽나? 여기서도 못했는데 저기 가면 똑같지. 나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냥 꾸준히 해봐라. 어? 한 6개월은 초보면은 초보답게 그냥 꾸준히 진득하니 해야지. 나이값 못하고 나이 먹고 진짜 그냥 막 남의 담배 피면서 그냥 남의 한 얘기만 듣고선 기계 알바가지고 여기 듣고 저기 듣고 결국은 다 자기 손해야 그거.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직을 생각해서 하시는 우리 기사님들은 제 얘기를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, 뭐 자기한테 맞는 구역은 없습니다. 그 구역을 내가 맞춰가는 거지. 맞춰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흡수가 됩니다. 제가 해보면서 느껴요. 아 이거 어떻게 할까, 너무 힘들어, 아 못하겠어 이러다가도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면 다 해결해 주더라고요. 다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걱정들 하지 마시고 남 얘기 듣지 마시고요. 그런 사람 그냥 거르세요. 나이가 뭐 많고 적고 뭐 그런 걸 떠나서 그렇게 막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은 다 걸러버리고 자기 것만 하십시오. 자기 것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다 내게 됩니다. 그럼 오늘도 화이팅! 안전운전.